꽃의 여왕 장미도 고개를 내밀고 어느새 봄을 넘어 성큼 다가온 여름의 문턱. 아니 근데 6월이 원래 이렇게 더웠었나? 이건 뭐 덥다 못해 뜨겁다 뜨거워. 때이른 더위를 쫓을 방법 혹시 아시는 분?
갑자기 무더워진 날씨 너무 놀라셨죠? 봄과 여름 사이 어디로 떠나야 될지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즐기는 마음 하나 가지고 따라오세요.
무더운 날씨여 안녕을 외치는 그 첫 번째 솔루션. 눈길 두는 곳곳 푸릇푸릇한 싱그러움이 가득하고 발길 닿는 곳곳 숲이 주는 청량한 기운에 몸도 마음도 힐링이 되는 곳. 바로 함평 자연생태공원인데요. 사람들이 왜 그렇게도 숲을 찾는지 아직도 모르겠어요.
또 숲속에서 바람도 이렇게 느껴보고 새 소리도 들어보고 또 애벌레나 곤충이 어떻게 살아가는가 잠깐이라도 이렇게 한번 관찰해 보면은 아, 내가 숲속에서 같이 나도 살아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햇살 한 줌, 바람 한 줄기와 친구가 되는 곳. 숲은 우리 아이들에게도 인기 만점인데요. 누구 하나 머뭇거리지 않고 씩씩하게 나아가는 아이들. 산책을 나온 듯 소풍을 나온 듯 자연 속 놀이터에서 마냥 신났다 신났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아니, 아이들하고 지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숲 체험 왔습니다.
숲 체험이요?
네.
아니, 아이들에게 좀 숲 체험을 하는 이유가 있나요?
숲에서 재미있게 놀고 그리고 숲을 오감을 열어서 숲을 느끼는 거예요.
네.
네.
아이들이 처음 와서 이런 숲 체험을 할 때와 좀 여러 번 와서 할 때와의 좀 이렇게 차이가 있나요?
더 있고 싶어라 해요. 더 놀고 싶어라 하고 여기 자연환경이 항상 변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왔을 땐 이렇고 또 다음에 오면 저러니까 좀 기대감을 갖고 그러는 거예요.
변변한 교구 하나 없지만 문제없다. 줄 하나에 의지해 거침없이 산을 오르고 자연에서 마음껏 뛰놀며 아이들은 스스로 시간을 채워갑니다.
그러니까 어땠어요?
좋았어요. 재밌었어요.
무섭지는 않았어요?
네.
올라가는 거하고 내려가는 것 중에 어떤 게 더 신났어요?
올라가는 게.
올라가는 거 왜요?
올라가면 조금 많이 재밌었어요.
그랬어요.
숲체험 교실의 묘미는 지금부터.
저 가루가 점점 떨어져요.
왜 그러지?
나무가 물에 있으니까.
부러진 나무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알찬 수업이 가능하니 좋다 좋아.
간식이.
아이들만 할 수 있느냐? Oh no.
안녕.
어른들을 대상으로 하는 숲 체험도 기다리고 있으니 일상에 지치고 도심에 지친 분들 왔다 뭐하요? 어서 오시란께요.
아이고, 정말 시원한.
다음으로 향한 곳은 시원한 물줄기가 흐르는 나산천. 함평을 둘러싸고 있는 요 물줄기를 따라가면 자연을 보다 시원하고 짜릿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데, 아니 뭘 보는 거예요? 제대로 찾아오긴 한 거야? 그래 그래, 이거야 이거. 물살을 시원시원하게 가르는 제트스키. 거친 물보라 일으키며 지그재그 돌고 360도 회전까지, 그야말로 스릴 만점 취향 저격.
너무 시원해 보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저도 좀 여기 뒤에 좀 타고 좀 저도 어떻게 좀 강을 좀 가르고 다닐 수는 없을까요?
네, 그래요. 제가 준비해 드릴게요.
수상 레포츠를 즐기기 전 구명조끼 필수. 전용 신발까지 착용해야 한다니 이거 이거 심상치 않죠?
자, 준비됐습니다. 나산강을 마음껏 즐기러 가보시죠.
먼저 물 적응 훈련부터 시작해볼까요? 현장에서 안전교육도 함께 이루어지기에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습니다. 드디어 제트스키에 도전! 긴장은 잠시, 시원한 강바람과 물살을 가르는 짜릿함. 걱정은 온데간데 없고 제트스키를 즐기기 시작하는 최유랑 리포터. 부럽다 부러워. 그래, 타본 소감을 한마디로 한다면?
브라보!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짜릿한 체험 후 돌아오는 건 허기. 어찌하셨는지 특별식을 준비했다는데, 아니 근데 이런 곳에 식당이 있긴 있는 거예요?
계속 지금 어디를 데려가시길래 이렇게 지금 계속 걷는 거예요. 여기 바로 좀만 가면 그 사무실에서 뭐 치킨 통닭 뭐 삼겹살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여기까지 오셨는데 치킨 통닭 드시면 되겠어요.
네.
진짜 맛있는 거 내가 드릴게요.
아, 그 진짜 맛있는 게 뭐지?
한참을 헤맨 뒤 포착된 빨간 열매, 산딸기? 근데 이거 누구 코에 붙이나요?
사장님, 이게 뭐예요? 치킨 통닭 족발!
자, 여기는 그런 거 먹는 게 아니라, 자, 걷다 보면은 다 수만 가지 먹을 겁니다.
네.
예, 이것은 산딸기예요. 예, 바로바로 따서 먹을 수 있는 것이에요.
배가 고프니 별 수 있나요?
자, 유랑 씨 한번 맛을 볼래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를 치킨이라 생각하고 먹을게요. 그럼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치킨이 들어온다.
그래, 맛이 어떤가요?
와, 진짜 달다.
맛이 틀리죠?
네.
시중에서 파는 그 딸기하고는 차원이 많이 틀릴 겁니다.
와.
예.
치킨 생각까지 사라지게 만드는 신통방통한 능력. 자연식 산딸기까지 맛봤으니 이제 힐링 제대로 해볼까요? 산들산들 불어오는 바람 맞으며 마음 맞는 사람과 이야기꽃을 피우니 신선노름이 따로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찾은 이곳.
이미 소문 듣고 모여든 사람들로 인산인해인데요.
역시 더운 날씨에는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바다를 빼놓을 수 없죠. 빨리 떠나자. 야야야야 바다로.
아이 참, 노래 부를 때가 아니라고요. 서둘러요, 서둘러. 이곳에선 우리 전통 어로 방식인 개매기 체험이 한창인데요. 밀물때 그물을 쳐놓고 바닷물이 빠지면 고기를 잡는 방식. 잡으라는 고기는 안 잡고 갯벌에서 뒹굴고 던지고 피부에 마음껏 양보하는 중.
함평 모더백 최고.
친구들 사이 오로지 나만의 길을 가겠다는 사나이가 있었으니
몇 마리 잡았어요? 보여주세요.
엄청 많이 잡았어요.
우와, 대단한데.
공부해서 100점 맞는 것보다 더 짜릿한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은 공부할래요? 아니면 여기에 와서 이렇게 물고기 숭어 잡을래요?
공부할게요.
<laughs> 자,
놀기 좋아하는 우리 아이들마저 공부 욕구 샘솟게 만드는 이곳. 우리 어머니들 잘 들으셨죠? 아이들 데리고 지금 바로 오시면 됩니다. 개매기 체험도 막바지에 다다르고 친구들 얼마나 잡았나요?
네네네.
꽃게도 있어요.
꽃게도 잡았어. 한번 꽃게 한번 보여줘 보세요.
보여드릴까요?
네. 코에도 못 붙이겠는데.
아니요, 애완견입니다. <laughs> 키울 겁니다.
갯벌과 물아일체라는 게 이런 건가요? 몸의 무게 탓에 한 번 들어갔다 하면 나오지 않는 발. 그래서 몸으로 체득한 방법입니다.
색다른 체험을 해가지고 기분도 좋고 또 동해안에만 있다 서해안을 와서 많이 배우고 가는 것 같아요.
네. 네. 동해안과 서해안의 차이점이 뭔 것 같아요?
서해안에 이렇게 갯벌 그리고 조수간만 차가 있으니까 이렇게 물이 빠지는 때가 있고 들어온 때가 있어서 이렇게 빠졌을 때는 물고기를 너무 많이 잡을 수 있는데 동해안은 물이 항상 이렇게 깊게 차 있어서 항상 그런 것만 바라봐야 되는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연도 배우고 특별한 추억까지 쌓아갑니다. 때이른 무더위에 몸도 마음도 지친다면 싱그러운 자연이 있고 짜릿한 재미도 있고 특별한 체험이 가득한 함평으로 놀러오세요.
이곳 함평의 자연과 함께라면 다가오는 더위 걱정 하나도 안 됩니다. 자연이 좋다? 함평이 좋다!